안녕하십니까. 저는 그린이라고 합니다. 지금 시청하는 분들께서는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할 것은 나이트메어 롱기누스가 6개의 베이를 모두 이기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드레인 파브닐, 두 번째는 레전드 스프리건, 세 번째는 가품 기간트 가이아, 네 번째는 알타크로노스, 다섯 번째는 지크 엑스칼리버, 여섯 번째는 갓발키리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3, 2, 1, go 슛! 3, 2, 1, go 슛! 아, 드레인 파브한테 졌습니다. 그 다음은 3, 2, 1, go 슛! 3, 2, 1, go 슛! First finish. 나이트메어 롱기누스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세 번째 3, 2, 1, go 슛! 3, 2, 1, go 슛! Over finish. 나이트메어 롱기누스가 승리를 했습니다. 다음 경기는 알타크로노스 대 나이트메어 롱기누스가 한번 붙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슛! 3, 2, 1, go 슛! 아, 무승부. 다시 3, 2, 1, go 슛! 3, 2, 1, go 슛! 슛미스였습니다.
지크 엑스칼리버 대 나이트메어 롱기누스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3, 2, 1, go! 슛! 오버피니시. 지크 엑스칼리버가 그냥 날려버렸습니다. 다음 경기는 갓발키리 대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죠. 이번 판이 갓발키리가 이길 수 있을까요? 3, 2, 1, go! 3, 2, 1, go! 네, 이번 판은 나이트메어 롱기누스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다음에도 기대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